그래서 수소 상용차 글로벌 시장도 한 30년까지 53조 원으로 이제 굉장히 큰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로쓰 리서치에서 제공하는 미국 주식 정보와 국내 기업 탐방 리포트 한 달 100% 무료 제공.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김주형 연구원입니다. 다시 일주일 만에 산업보고서로 이제 돌아왔는데, 저희가 이번에 가져온 산업보고서에 관한 내용은 이제 수소 전기차와 관련된 산업보고서입니다. 이제 11월 1일에 현대차가 이제 수소의 달을 맞아서 컨셉트카를 이제 공개를 했는데, 그 컨셉트카 이름이 이제 이니시움이라는 컨셉트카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그 이니시움의 스펙이나 그리고 언제 출시될 것인지, 그리고 내년에 현대차 그리고 여러 자동차 업체들이 수소차에 관해서 어떤 미래를 구상을 하고 있는지에 관해서 저희 산업보고서에 넣어놨으니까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저희 산업보고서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저희가 표지 사진으로 이제 현대차에서 공개한 이니시움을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이니시움의 모델이 이렇게 나올 것이다. 내년에 나오는 이제 수소차 전기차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가지고도 가져갈 것이다 라는 컨셉트카로 이 모델을 채택을 했는데, 현대차 컨셉트카 이니시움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컨셉트카라는 게 이제 내년 나올 만한 차량에 대한 이제 어떤 컨셉으로 가겠다라는 걸 보여주는 건데, 이 이니시움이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내년 상반기에 이제 새로운 수소 전기차를 출시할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2018년 넥소가 이제 출시가 되었었는데, 넥소가 출시된 이후로 한 7년 만에 이제 공개가 되는 게 이 이니시움 그리고 넥소 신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제 이니시움 공개된 스펙들을 보면은 1회 충전에 한 650km 정도 달할 것으로 이제 주행거리가 달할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넥소 모델 같은 경우에는 609km 정도로 나왔었는데, 그것보다 이제 좀 긴 거리를 갈 수 있는 게 이니시움의 스펙 상황입니다. 그리고 연료전지 시스템의 배터리 성능 자체도 한 150kW 정도의 모터로 구현이 되었다고 하고요. 제로백 같은 경우에도 한 8초 정도 나올 것으로 이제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기능들도 이제 추가를 했었는데, 이제 루트 플래너라는 소프트웨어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이 루트 플래너 같은 경우에는 수소 충전소를 이제 최적의 루트로 찾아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대차에서 수소 전기차에 대한 신모델들을 이제 구축을 해놓은 상태이고, 현대차의 이전까지 했었던 수소 전기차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98년도에 이제 수소 연구전담 조직을 만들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2000년에 미국의 연료전지 전문 업체인 UTC 파워와 공동으로 수소 전기차 개발을 성공을 했었고, 또 13년도에 이제 세계 최초로 수소 전기차 양산을 이제 성공을 한 게 수소 전기차에 대한 기존까지 로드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8년에 이제 수소 전기차 넥소를 이제 출시를 했었고, 그리고 20년에는 세계 최초로 이제 수소 전기 대형 트럭의 양산 체제를 갖추고 있는 상황인 게 현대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나오는 넥소 후속 모델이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용으로 이제 수소 현대차가 공개했던 수소 전기차의 주요 스펙들을 이제 적어놨으니까 한번 좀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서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수소 전기차를 현대차에서 왜 밀고 있냐라는 내용들을 저희가 보고서에 넣어놨습니다. 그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이제 먼저 수소 전기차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수소와 산소를 이용을 해서 연료전지 스택에 이제 전기 화학 반응으로 이용을 해서 전기로 이제 구동을 하는 무공해 자동차라고 하는데, 기존의 전지 같은 경우에 저희가 알고 있는 1차 전지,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전기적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를 이제 저장하고 있는 게 특징이었다면은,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연료를 투입을 해서 전력을 바로 생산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를 가지고서 바로 전력을 생산하는 게 수소 전기차, 수소 연료 전지라고 보시면 되겠고, 수소 같은 경우에는 국가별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를 하는 유일한 자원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수소를 또 전 세계 어디에서나 이제 지역적 편중이 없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수소를 이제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와 관련해서도 수소와 수소 전기차도 이제 상용이 이제 활발해지고 있는 상황이 수소 전기차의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왜 전기차가 있는데 수소 전기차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냐라는 내용들을 이제 보면은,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친환경 테마에 맞춰서 친환경적으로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고, 이 기존에 있었던 전기차의 문제점 중에는 주행거리가 짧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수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600km 이상까지도 나올 수 있는 면에서 기존 전기차보다도 주행거리가 긴 특성이 있어서 수소 전기차를 좀 상용화하려고는 수요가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충전 시간 자체도 지금 전기차는 충전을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반면에 수소 전기차는 수소만 공급을 하면 되기 때문에 충전 시간도 짧은 특성이 있고, 또 화재 위험도 적은 편입니다. 보통 수소라고 하면 터지는 속성 때문에 화재 위험이 좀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수소 자체가 이제 굉장히 가벼운 원소이다 보니까 빠르게 날아가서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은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도 주행거리가 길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추운 날씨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은 특성이 있지만, 수소차는 좀 추운 거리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를 높게 가져갈 수 있는 면 때문에 수소 전기차를 지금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특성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현재 운행기간이 길고 충전 시간을 짧게 가져가야 되는 상용차, 트럭이나 버스 같은 곳에 이제 상용화가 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부에서도 이제 제23년도 제6차 수소경제위원회에서 수소 상용차 중심으로 이제 그 수소 전기차를 확대하겠다라는 내용들을 이제 밝히고 있는 상황이고, 상용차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수소차는 상용차에 또 맞기 때문에 승용차는 전기차로 가고 상용차는 수소차로 가는 방향으로 지금 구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수소 전기차를 이용한 고속버스를 이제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 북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수소 전기차를 이용한 이제 트랙터를 출시를 했습니다. 또 이제 도요타도 현대차에 이어서 수소차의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수소 트럭을 23년도 힐리옥스라는 수소 트럭을 23년도에 출시를 했습니다. 또 24년도에 클래스 8 트럭의 컨셉트카를 또 선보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수소 상용차에 대한 개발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 도요타의 지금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소 상용차 글로벌 시장도 한 30년까지 56.8%로 성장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시장 규모도 한 53조 원으로 이제 굉장히 큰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도 수소 충전 인프라를 확대를 하는 게 중요한 상황인데, 수소 충전 인프라를 한국 정부에서는 30년까지 기존에 있던 321개에서 660개로 2배 이상 수소 충전소 인프라를 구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4배로 성장을 하려고 하고 있고, 또 중국 같은 경우에도 3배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많아서 이제 9배 정도로 키워나갈 방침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소차와 관련해서 value chain들을 이제 보시면 좋은데, 그 value chain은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를 또 보면은 투자를 하시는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소차의 value chain 자체는 여기 아래를 보시면은 연료전지 스택을 구성하는 업체들이 있고, 그리고 운전 장치를 만드는 회사들, 그리고 수소 저장 장치를 만드는 회사들이 있고, 그다음에 전장 장치 만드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이제 상아프론테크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전장치에서는 현대모비스, 수소 저장 장치 같은 경우에는 뭐 일진하이솔루스, 그리고 효성 첨단 소재, SJG 세종공업이 있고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저희가 또 뒤에 관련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제 설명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볼만한 기업 중에 하나는 이제 일진하이솔루스, 덕산 하이메탈, 비나텍, 그리고 현대모비스, 상아프론테크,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들을 간단하게 적어놨으니까 보고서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좀 유의 깊게 볼만한 종목 중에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그 종목 중에 하나는 일진하이솔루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차에 독점적으로 수소 용기를 이제 공급을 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5년도에 이제 이니시움이 출시가 되면은 그와 관련해서 수소 용기 매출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 이제 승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3개 정도의 탱크가 이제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넥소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이제 출시되는 새로운 신모델 같은 경우에는 연간 생산 목표를 한 3만 대로 설정한 만큼 이제 그 부분에서 한 9만 대 이상의 탱크가 이제 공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와 관련해서도 수소 용기 매출도 같이 이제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 일진하이솔루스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진하이솔루스에서 볼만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이제 수소버스로도 이제 공급 확대가 이어지면서 그와 관련해서도 수소 용기 매출이 이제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23년도 이제 12월에 이제 제6차 수소경제위원회에서 얘기했던 내용을 토대로 보면은 30년에 21,200대까지 보급을 확대하겠다는 이제 목표를, 수소 버스를 보급하겠다는 목표를 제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일렉시티라는 버스랑 그리고 유니버스라는 수소버스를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수소버스에는 한 5대 정도의 수소 탱크가 이제 탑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30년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소버스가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도 수소 용기, 수소버스와 관련된 수소 용기도 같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표에 나와 있는 게 저희 그 일진하이솔루스의 수소 연료 탱크라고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종목으로 상아프론테크를 가지고 왔는데, 상아프론테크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본 사업은 이제 슈퍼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을 이용한 부품 소재 장비 사업을 이제 영위를 하고 있는 회사인데, 상아프론테크 같은 경우에는 membrane을 생산을 하는 업체라고 일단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membrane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의 전해질에 해당하는 부분을 membrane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생산하는 업체가 상아프론테크이고, 기존에는 고어가 독점을 하고 있었던 부분을 상아프론테크가 이제 국산화에 성공을 하면서 현대차 수소차에 이제 고분자 전해질막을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게 상아프론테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5년도에 이니시움이 이제 나오게 되면은 그와 관련해서도 수소 연료 전지용 이제 고분자 전해질막 펨이 이제 생산이 이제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특히나 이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내년 상반기부터 이제 3세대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을 양산을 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아프론테크도 그와 관련해서 고분자 전해질막 그리고 membrane을 이제 납품을 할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와 관련해서도 주가가 실적이 좋아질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아래 보이는 부분이 이제 동사가 생산하고 있는 membrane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고, 펨 펨 소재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아프론테크도 이런 이니시움에 대한 수혜, 이니시움이 이제 판매가 되는 거에 수혜를 보고 또 연료전지와 관련해서도 수소 연료전지를 양산하겠다는 계획에 따라서 그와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부분이 있다라고 기억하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현대차가 공개한 이제 수소전기차와 관련한 value chain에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가 말씀드린 기업 외에도 또 다른 종목들도 있으니까 그와 관련해서 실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투자하시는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